비상계엄 선포 당일 한덕수 전 총리와 유인촌 전 장관의 통화가 한예종 폐쇄로 이어졌다는 의혹 속 특검팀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한덕수 전 총리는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직후 유인촌 전 문화부 장관과 약 3분간 통화했습니다. 이 통화 직후 허아무개 비상기획관이 출입문 폐쇄 지시를 전달했고 한예종은 곧바로 폐쇄 조치했습니다. 특검팀은 한예종 폐쇄 관련 경위를 밝히기 위해 김대진 총장 등 참고인 조사를 최근 진행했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 지시 여부와 함께 위법한 청사 폐쇄가 직권남용에 해당하는지 여부도 함께 살필 계획입니다. 피해자 신분으로 출석한 한덕수 전 총리는 청사 폐쇄를 지시한 적 없다고 경찰 및 특검 조사에서 진술했습니다. 수사팀은 통화 녹취 등 추가 증거 확보를 위해 다양한 방식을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의 지시 여부를 명확히 한 뒤 직권남용 적용 여부와 이후 사법처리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 향후 특검의 조사 결과가 주목됩니다.